구질이 훅으로 가는, 왼쪽으로 급격하게 휘어지는 훅 구질이 많이 나시는 그런 원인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텐데요. 백스윙의 그 어깨 회전에서 굉장히 과도한 백스윙과 또 과도한 백스윙으로 인해서 다운스윙을 할 때 어깨 회전이 다시 정위치로 돌아오지 못하고 어깨는 덜 돌아온 상태에서 손을 더 강하게 사용하는 이런 부분일 때 훅이 많이 발생이 되는데요. 자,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지금 보시다시피 볼이 왼쪽으로 휘어져 들어가는 훅이 발생이 됐습니다. 자, 여러분들 한번 보시죠. 제가 천천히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백스윙을 해서 어깨가 어느 정도 회전이 될 때까지는 정확하게 코킹도 되고 정확한 자세가 됐지만, 너무 과하게 어깨를 백스윙을 돌린 상태에서 다운스윙을 할 때 손이 내려왔는데 어깨가 미처 원위치에 돌아가지 못했을 때는 심리적으로 손을 돌려야 되겠다는 생각을 하시죠. 그럴 때는 강하게 오른손에 힘이 작용이 되고 왼손을 안으로 잡아당기게 되는 이런 형태의 스윙을 갖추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스윙의 궤도가 급격하게 그 클럽 페이스면이 완전 close가 된 상태에서 임팩트가 되기 때문에 공이 똑바로 가다가 왼쪽으로 휘어지는 훅 구질이 많이 발생을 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훅이 많이 발생될 때는 하체를 좀 더 굳건하게 잡아주시면 어깨 회전이 더 많이 과하게 회전되는 것을 하체를 고정시킴으로 인해서 훨씬 더 덜 갈 수 있도록 잡아줄 수 있는 역할을 한다는 것입니다. 잘 보시죠. 자, 하체가 움직이는 경우에는 또 어깨를 더 갈 수 있는 이런 빌미를 제공을 하게 되는데요. 왼쪽 발을 약간 더 오픈시킨 상태에서 무릎이 딸려 들어오지 않도록 벌려 놓은 상태를 유지하시고 백스윙을 하시면 어깨를 더 이상 과하게 돌릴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 자, 이 상태에서 샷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스트레이트로 잘 날아갔고요. 볼의 구질도 좋았고 볼을 볼 수 있는 여유도 생겼고 굉장히 좋은 그런 스윙의 가장 기본인데요. 꼬임을 느끼는 여러분들도 하체가 많이 움직여지는지 어깨가 너무 과하게 되는지 그런 부분을 한번 체크를 해 보신다면 훅도 쉽게 고치실 수 있을 겁니다.